네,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제삼백삼십사 회 서울특별시 도봉구의회 임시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일어나셔서 단상의 국기를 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녹음 반주에 맞추어 일 절만 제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순국 선열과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강신만 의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삼십일만 도봉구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오원석 구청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따뜻한 햇살 아래 초목들의 싱그러움이 더해가는 계절 사월입니다. 제삼백삼십사 회 임시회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먼저 도봉구의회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시는 구민 여러분과 민생 현장에서 구민들의 복리 증진을 위해 활발한 의정활동을 펼쳐주시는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다변화되는 행정 환경 속에서도 맡은 소임을 다하고 계시는 공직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부터 십일 일간의 일정으로 열리는 임시회에서는 조례안, 동의안 등 각종 안건 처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께서는 구민의 뜻이 충분히 반영될 수 있도록 늘 그랬듯이 안건 심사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라며, 집행부 공무원께서는 의원님들께서 제시하는 의견을 구정에 적극 반영하여 구민 중심의 행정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존경하는 관계 공무원 여러분, 따뜻한 봄을 맞아 많은 인파가 모이는 각종 축제 및 행사들이 열릴 예정입니다. 현장 및 시설물 등의 세심한 점검으로 안전사고 예방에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 주시기 당부드립니다.
아울러 건조한 날씨로 인해 전국 곳곳에서 크고 작은 산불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산불 대비 순찰을 강화하는 등 산불 예방 대책을 철저히 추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재난 발생 시 체계적이고 신속한 대응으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비상체계 확립에 만전을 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끝으로 이번 임시회 해가 끝나면 가정의 달 오월을 맞이하게 됩니다. 가정의 소중함과 가족의 의미를 되새겨보고 더 나아가 우리 주변에서 어렵게 생활하는 이웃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는 뜻깊은 오월을 맞이하시기 바라며 구민 여러분과 이 자리에 함께 계신 모든 분들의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제삼백삼십사 회 서울특별시 도봉구의회 임시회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제삼백삼십사 회 서울특별시 도봉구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가 개의되겠습니다.
회의에 들어가기 전에 의원님들께 잠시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김기수 시설관리공단 이사장님께서 환경부 주관 탄소 중립 포인트제 업무 협약식 참석으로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하였습니다. 따라서 오늘 본회의에 김기수 시설관리공단 이사장님을 대신하여 한정광 상임이사님이 출석하였습니다. 이 점 의원님들께서 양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삼백삼십사 회 서울특별시 도봉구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먼저 사무국장으로부터 이번 임시회에 관한 보고를 듣겠습니다. 박기남 사무국장님 나오셔서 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의회 사무국장 박기남입니다. 제삼백삼십사 회 서울특별시 도봉구의회 임시회는 지난 사월 십이일 이성민 의원 외에 사인 의원으로부터 소집 요구가 있어 지방자치법 제오십사 조 제삼 항에 따라 개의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임시회 주요 안건과 회부사항에 대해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의원 발의 안건으로는 박상근 의원 외 팔인의 의원이 발의한 서울특별시 도봉구 각종 위원회의 설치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개정 조례안 등 다섯 건이 각 상임위원회에 회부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도봉구청장으로부터 제출된 안건에 관한 사항입니다. 서울특별시 도봉구 행정기구 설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일곱 건은 행정기획위원회에 회부되어 있으며, 서울특별시 도봉구 위기가구 지원 발굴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여덟 건은 복지건설위원회에 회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 상임위원회별로 이천이십삼 년도 행정사무감사 지적사항 처리 결과 중간보고건이 회부되어 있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기남 사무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의사 일정에 들어가기 전에 이호석 의원님으로부터 신상 발언 통지서가 제출되었습니다. 도봉구의회 회의규칙 제이십오 조에 따라 발언을 허가하겠습니다. 이호석 의원님 나오셔서 신상 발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발언 시간은 십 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존경하고 사랑하는 삼십만 육천 도봉구민 여러분, 활발한 의정활동을 하고 계신 강신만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구민 복리 증진을 위해 힘쓰시는 오원석 구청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언론인분들, 창 일사오동 출신 도봉구의원 이호석입니다.
먼저 개인 신상인 급여에 대해 올해 이월 십육일 주민공청회 이십일 심의위원회를 거쳐 도봉구 의회는 삼월 십이일 운영위원회, 십구일 본회의에서 의정비 활동비 인상에 관한 조례가 통과되었습니다. 의정활동비는 월 사십만 원, 연 사백팔십만 원이 증가했습니다. 최근 물가 상승과 경기 침체로 인한 주민들의 고통을 이해하고 피같은 세금에 대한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그래서 본 의원에게 사백오십만 원 예산이 책정된 공무국외 출장 비용을 반납하겠습니다. 또한 비교 시찰은 우리 도봉구 사업과의 상관관계를 검토하고 시기의 적절성을 고려하여 참석하겠습니다. 코첼라 페스티벌이나 씨이에스처럼 외국에 직접 참석해야만 활발한 정책 연구가 원활할 경우 충분한 사전 조율 과정을 거치거나 개인 비용을 사용하는 등 고비용이 필요하지 않은 다양한 방법을 찾아 정책 연구를 하겠습니다. 의정활동비 인상에 감사드립니다. 도봉구 주민들의 눈높이에 맞는 활발한 의정활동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리고 의회 사무국에서 많은 도움을 주고 계신 점도 감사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이호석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손혜영 의원님과 고금숙 의원님으로부터 오 분 자유발언 통지서가 제출되었습니다. 따라서 도봉구의회 회의규칙 제삼십일 조 규정에 의하여 발언을 허가하겠습니다. 먼저 손혜영 의원님 나오셔서 오 분 자유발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어느덧 추운 겨울이 지나가고 따뜻한 봄이 왔습니다. 많은 분들의 기억 속에 십 년 전 사월의 봄은 여전히 선명하게 기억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매년 사월이 되면 세월호 참사는 이제 다 끝난 일이 아니냐고, 언제까지 세월호냐고 묻습니다. 그러나 세월호 참사를 사회적 참사로 남기는 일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사회적 참사로 남기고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기억들이 모여 철저한 진상규명이 될 때까지 아직도 세월호냐고 물어서는 안 됩니다. 존경하는 삼십일만 도봉구민 여러분, 강신만 의장님, 또 강철웅 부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오원석 구청장님과 누구보다 도봉의 발전을 위해 애쓰고 계신 도봉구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방학 삼 동 쌍문 이사동 구의원 손혜영입니다.
최근 대한민국 연령 구조가 고령화 사회로 급격히 변화하고 있습니다. 조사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가 천만 명에 도달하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노인 전체 인구가 이십 퍼센트를 넘는 초고령 사회에 진입한다고 합니다. 또한 도봉구의 만 육십오 세 인구는 약 칠만 명으로 도봉구 전체 인구의 약 이십삼 퍼센트를 차지하며 이는 서울시 이십오 개 자치구 중 두 번째로 많습니다. 그러나 고령화 사회에서 어르신들의 건강과 복지의 중요성은 날로 더 높아지고 있지만 제도적으로 이를 뒷받칠 만한 기반은 아직 미비한 상황입니다. 삼성서울병원과 경희대 공동연구팀이 이천십육 년 한국 노인 노쇠 코호트 연구에 참여한 칠십 세에서 팔십 세 노인 이천칠십이 명의 식사 유형에 따른 노쇠 변화를 비교 분석한 결과 혼자 식사를 하는 일명 혼밥이 잦은 노인이 더 빨리 노쇠해진다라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연구팀은 홀로 지내는 어르신들이 함께 식사할 수 있는 사회적인 프로그램을 마련하는 등 정책적 개입의 중요성을 이야기했습니다. 이와 같은 문제에 대처하기 위해 여러 지자체에서 경로당을 이용하는 어르신들에게 하루 한 끼 따뜻한 점심 밥상을 제공하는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일명 경로당 주 오 일 밥상으로 명칭하는 사업과 관련하여 이미 서울시 자치구 중 열일곱 개 구가 관련 조례를 개정 예정 중에 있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우리 구도 하루빨리 경로당 주 오 일 밥상 사업을 시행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바입니다. 그러나 경로당 주 오 일 밥상 사업이 시행되기 위해서는 먼저 경로당의 전반적인 실태조사가 우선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구에는 백삼십칠 개의 경로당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경로당마다 등록 인원과 중식 인원이 조금씩 차이가 있고 도우미 지원 제도 또한 개별 경로당마다 차이가 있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인원이 많은 경로당과 적은 경로당의 지원을 합리적으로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등록 인원이 다른데 지원 예산은 동일하다면 분명 그만큼 합리적이지 못한 예산 사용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정확한 실태 조사를 통해 실제 이용하는 중식 인원을 파악하여 효율적인 예산 책정과 사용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또한 경로당 주 오 일 밥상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먼저 중식 도우미의 처우 개선이 우선시 되어야 합니다. 급여, 조리 공간의 협소, 휴게 공간 부재 등 여러 부분에서 열악한 환경으로 인해 예산이 있어도 중식 도우미 채용이 어려운 실정입니다. 적극적으로 중식 도우미의 처우를 개선해야 주 오 일 밥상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백삼십칠 개 경로당의 실태조사와 도우미 처우 개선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국민의 세금이 적절하고 효율적으로 사용될 수 있도록 정확한 실태조사와 제도 개선을 요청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손혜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고금숙 의원님 나오셔서 오 분 자유 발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공정과 상식의 가치가 구정에 반영되길 바라며 오 분 발언을 시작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삼십일만 도봉구민 여러분, 그리고 강신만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구민의 안전과 행복을 위해 수고하시는 오원석 구청장님과 일천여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쌍문 이사동 방학 삼동 출신 구의원 고금숙입니다. 요즘 우리 사회는 공정과 상식의 가치에 대한 국민적 관심과 우려가 매우 큰 게 현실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민선 팔 기 공정과 상식의 가치가 구정에 얼마나 잘 반영되고 있는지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도봉구는 지난 오 년간 인구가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지방세로 인건비, 복지비 등 고정비용 해결이 곤란함에도 공무원과 유관기관 직원 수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인력 절감 노력이나 비용 개념 없이 주먹구구식으로 조직을 확장하고 있어 향후 우리 구 재정 압박 요인이 될 우려가 큽니다. 또한 최근 특정인이 구청장을 보좌하기 위해 공로연수 대신 조직 내 자리를 특정해서 그 자리에 채용될 것이라는 소문이 구청 내에 파다하게 퍼졌습니다. 구청 직원 천삼백 명 중 구청장을 보좌할 능력 있는 직원은 많습니다. 구청, 구정 운영을 특정인 한 사람을 위해 사유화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직원 채용 공고 전에, 공고 전에 미리 채용 대상자를 선정해 놓는 것도 공정한 인사는 아닙니다. 다음은 문화재단 운영에 대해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도봉문화원과의 일부 사업 중복 논란에도 도봉구 문화재단이 설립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도봉구 문화재단의 예산 편성은 백구억여 원이며 직원은 백오십여 명으로 재단 설립 육 년 만에 구정의 한 축을, 한 축으로 급성장하였습니다. 그렇지만 내부를 들여다보면 이천이십일 년 도봉구 문화재단에 대한 종합감사 결과 직원 다수가 관련 법규를 준수하지 않고 업무를 처리하거나 직무를 태만하게 수행하였다 하여 기관 경고를 받았으며 재단 설립 육 년이나 지났는데도 여전히 구청 직원이 문화재단에 파견되어 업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민법에 따른 재단법인으로 설립되었으면 설립 목적에 맞는 유능한 인재를 채용하고 백구억여 원 예산을 집행하는 조직 규모에 맞게 책임 운영을 해나가야 합니다. 구청 직원들이 언제까지 도봉구 문화재단 업무까지 대신해 줘야 합니까? 공정하고 상식적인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민간제, 민간단체 보조금 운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정부에서는 일만 이천여 개의 민간단체 보조금을 감사한 결과 천팔백육십오 건의 부정비리를 적발하였습니다. 보조금 부정 사례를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행사비를 부풀려 리베이트를 받거나 행사나 회의를 연 사진을 일부 잘라내 여러 건으로 위조한 사례, 사, 사진 속 현수막 날짜를 조작해 여러 건으로 처리하는 사례, 같은 장소에서 참석자 배치나 복장을 바꿔 다시 촬영하는 사례, 사진만 찍고 실제 활동하지 않는 사례, 현장에는 시설을 설치하지 않고 증빙 자료 없이 지출만 이루어진 사례, 똑같은 사례 서류를 여러 보조금에 이중으로 제출하는 사례 등 비위 수준이 심각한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우리 구의 경우에도 민간 보조금으로 이천이십사 년 칠십여억 원의 예산이 지원되고 있습니다. 사업부서 담당자가 보조사업에 대한 지도점검을 실시하고는 있지만 공무원들은 지도점검에 대한 업무 부담과 회계감사에 대한 어려움이 있다는 고충을 얘기합니다. 특히 도봉구 체육회의 경우는 구청장님의 높은 관심으로 민선 팔 기 가장 주목받는 민간단체입니다. 민선 팔 기 새로운 사무실이 지원되고 운영비 및 행사비, 표창 등 구청에서 가장 적극적인, 적극적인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체 내부를 살펴보면 일부 직원에게 과-, 권한이 과도하게 집중되어 있고 구청장을 아는 것이 곧 힘이라고 내부 감사 방해, 단체 회원에 대한 갑질 행동 등으로 단체 운영이 투명성이 저해되고 있다는 의견들도 있습니다. 구정 운영에 있어 특정 단체에 대한 지나친 편중보다는 단체 간 균형 있는 지원과 관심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또한 보조금에 대한 지도점검 강화가 필요합니다. 종합복지, 종합사회복지관 감사 시 회계 분야는 공인회계사가 감사하고 있는 것처럼 보조금 감사 과정에 공인회계사가 회계 감사에 참여할 수 있도록 제도적 장치를 마련해야 합니다. 민선 팔 기 구정이 공정과 상식의 가치를 이룰 수 있도록 인사는 공정하게, 회계는 투명하게, 지원은 형평성 있게 추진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공정과 상식의 가치는 실천함으로써 의미가 있습니다. 공정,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금숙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의사 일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의사 일정 제일 항 제삼백삼십사 회 서울특별시 도봉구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번 제삼백삼십사 회 임시회기는 운영위원회와 합의한 대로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이일부터 오월 이일까지 십일 일간으로 하고자 합니다. 의원 여러분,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이 항 회의록 서명의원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제삼백삼십사 회 서울특별시 도봉구의회 임시회 회의록 서명의원으로 이강주 의원님과 이성민 의원님을 선임하고자 합니다. 의원 여러분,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휴회의 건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월 이십삼일부터 오월 일일까지 구 일간은 위원회 활동 등으로 휴회하고자 합니다. 의원 여러분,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원 여러분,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일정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제이 차 본회의는 오월 이일 오전 열 시에 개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